박사님이 되셨는데 또 연구를 한다.
뒤처져서 나머지 공부를 해야 되는
뭘 먹고 살 수 있냐고.
그러실 줄 알고 제가.
이공계 현직자들 이런 고민 있어 없어? 공감대 진한 토크쇼 경력고민상담소 시작하겠습니다. 오! 외웠다! 외웠다! 네, 출연자분들 이렇게 또 함께 해주셨는데 여러분들 뭐 느껴지시나요? 오른편 왼편 뭐가 느껴지나요 지금 여러분들? 제가 느끼기엔 굉장히 파릇파릇한 분들인데 사실은 엄청난 차이점이 있죠. 연구 책임자분들, 이쪽은 우리 신진 연구자 분들이십니다. 그래도 오늘 좀 진행을 하면서 좀 편하게 한번 불러보기 위해서 그러면은 우리 주니어 박사님들 주박, 우리 시니어 박사님들 C박으로 <laughs> 이제 우리 네 분이 나와주셨는데 한 분 한 분 또 자기소개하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생명공학연구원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현재는 줄기세포 융합연구센터에서 선임연구원으로 근무하고 있는 권오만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표준과학연구원에서 선임연구원으로 근무하고 있는 김일환이고요. 저는 현재 바이오 물질 측정 그룹에서 감염병 관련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안전성평가연구소에서 왔고요. 지금 박사 후 연수자 과정을 하고 있고 저는 정서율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항공우주연구원에서 선임연구원으로 이제 근무하고 있는 서성호라고 합니다. 네.
일단 본격적인 토크를 시작하기 전에 포닥이 무엇인지 한번 어떤 분께 여쭤봐도 될까요?
제가 말씀드리면은 네, 먼저 포닥이라고 저희가 영어로 postdoctor라고 얘기를 하고 저희가 한국말로는 박사 후 연수자라고 해요.
아, 네네네. 네.
그래서 박사 후 연수자들은 박사과정, 이공계든 인문계든 박사과정을 졸업하고 박사 학위를 취득한 분들이 다른 뭐 학계나 연구계에서 근무하기 전까지 그런 뭔가 전공된 분야에서 근무를 하는 그런 일련의 과정들을 박사 후 연구 과정, 혹은 박사 후 연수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제 박사님이 되셨는데 박사 후에 또 연구를 한다. 뭐 내부는 뭐 익숙하시겠지만은 보시는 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어요. 한번 차차 한번 이 포닥에 대해서 한번 좀 더 여쭤보고 이 박사 후 연구원의 삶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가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구는 달라도 소속은 달라도 같은 경험, 같은 고민을 갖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다른 환경에서 일을 하지만 우리 모두가 하나라는 것을 이 자리에서 한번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에 아 맞아, 나 그런 경험이 있어, 이 O를 들어주시고요. 나 그건 잘 모르겠는데 자연스럽게 X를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박사 후 연구원, 그게 뭐야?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있어? 없어? 하나, 둘, 셋!
아, 다 들어보셨구나.
저는 사실 집에 있는 가족들 설명할 때 가장 어려워서 박사까지 공부를 했는데 왜 또 연수를 받아야 되느냐. 가족은 약간 제가 너가 좀 뒤처져서 나머지 <laughs> 공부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오해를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해시키느라고 굉장히 많은 노력을 <laughs> 했던 것 같습니다.
두 분은 또 뭐 그런 거 경험 있으세요?
저도 비슷한데 저도 주변에서 뭔가 대학원을 가지 않은 친구들은 보통 사기업에 취직을 해서 이제 일을 하면서 뭐 대리를 달고 과장을 달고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그 기간 동안 저는 대학원 생활을 하고 계속 학생이다가 <laughs> 졸업을 했는데 또 박사 후 과정으로 연수를 한다 하면은 그거 왜 해?
네.
꼭 해야 되는 거야? 그냥 박사 졸업하고 취직하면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약간 그런 질문들이 제일 많았던 것 같아요.
아, 야, 욕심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더 공부하는 거야? 뭐 이런 오해를 받을 수도 있겠네요. 다음 이제 또 OX 있어 없어 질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사후 연구원도 사실 정확하게 비정규직이잖아요. 미래에 대한 불안감에 잠 못 들어본 적이 있어 없어? 하나, 둘, 셋. 와,
아직까지는 제가 누군가를 책임질 위치는 아니라서 저에 대한 뭔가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계속 가지고 있고, 불안감이 있다고 해서 뭔가 업무에 집중을 못하거나 이렇다기보다는 그 불안감이 일종의 트리거가 돼서 연구를 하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 두 달 전이잖아요. 두 달 전에 어떤 좀 불안감이 있으셨나요?
되게 생생한 기억이 남아 있는데 저는 포닥 생활을 4년 반 정도 했는데 최초 2년은 옆에 계신 서율 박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불안감을 연료로 사용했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오, 네네. 네. <laughs> 와, 이거 비수를 꽂았다.
근데 한 해 한 해가 지나갈수록 이게 기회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점점 불안감이 커져가더라고요. 네, 연료를 쓸 수 없을 정도로 커지기 시작해서 나중에는 아, 책임자분들이 갖는 그런 부담감을 느껴보고 싶다.
정말요?
이 부담감을 그만 느끼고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오. 우리 선배 박사님들께서는 지금도 그럼 혹시 불안하심이 있으신 거예요? 미래에 대한?
네, 불안감은 종류만 달라질 뿐 항상 가지고 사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요. 포스닥 때는 제가 이제 주로 경력이 이제 시간과의 좀 싸움이 있어서 머리 위에서 이렇게 시계가 돌아가는, 째깍째깍 돌아가는 듯한 나의 시간은 줄어들고 있고 성과는 내야 되고 하는 압박을 받게 되는 과정이라서 그런 게 조금 불안하고 힘들었던 시기였던 것 같고요.
네네네.
그런 거를 뚫어내고 이제 연구 책임자로서 이렇게 자리를 하게 되면 제가 이제 책임져야 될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거든요. 학생들도 생기고 팀원들도 생기고 그런 사람들과 같이 일을 하려면 연구비도 따와야 되고, 연구비를 따오려면은 남들이 이제 저한테 투자를 할 만한 새로운 아이템도 발굴해야 되고 하니까 그런 것들이 내가 과연 좋은 리더로서 좋은 팀을 꾸려서 이런 사람들을 잘 성장시켜서 좋은 과학자로 배출할 수 있을까라는 불안감, 책임감 같은 것들 때문에 여전히 종류만 다른 불안감을 여전히 가지고 지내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저랑 상당히 비슷하신 것 같은데 저도 이제 박사 후 연구원 기간 동안에는 아무래도 저에 대해서만 집중을 했으면 됐고 걱정을 했으면 됐는데 저도 지금 이제 연구 책임자로서 저랑 같이 일하는 분들에 대한 책임감이 좀 더 커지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좀 부담감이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역시 이 불안감을 좀 이겨낼 수 있는 비결 뭐가 있을까요?
한마디로 정리를 하자면 주변 네트워크가 중요하다.
아,
사람, 인간관계가 중요하다.
외국서 많이 생활하다 보면 이 얘기를 많이 듣는데 내가 무엇을 아는 것보다 누구를 아는 게 중요하다고 많이 하거든요.
네.
그런 다양한 뭐 학회 활동이나 그 소모임, 워크숍 많이 참여해서 이제 다양한 연구자들을 만나보는 게 사실 좀 중요한 비결 중에 하나가 아닌가.
아, 야, 박사님도 한번 한마디로 좀 정리해 주실 수 있나요?
존버가 답이다.
일하면서 아, 연구를 열심히 해야겠구나 생각나도록 눈물나게 고마웠던 연구 책임자가 있어 없어? 하나, 둘, 셋! 여기가 슬로우 비디오인 줄 알았어요, 지금. 기억에 남는 감사한 동료들 그리고 에피소드들 있으면 얘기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사실 저도 박사 3년차 때 포기를 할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흔치는 않긴 한데 제 지도 교수님이 그때 돌아가셨었어요.
와.
갑작스럽게 돌아가셔서 랩이 일종의 좀 이렇게 와해가 됐었는데 박사 3년 차면 아시겠지만 이제 막 그 졸업을 향해서 연구에 집중하던 시기였어가지고 방향성도 그렇고 미래도 그렇고 고민이 많았는데 다행히 정말 감사했던 게 제 과에 있던 동기들이랑 선후배 이제 분들이 그래도 많이 왔으니까 마무리를 해야지라고 하면서 응원을 많이 해주셨고 또 현실적으로 사실 졸업을 시켜주셔야 되는 교수님이 있어야 되는 상황인데 이거 제가 차마 누구한테 가서 이 얘기를 못 하겠더라고요.
네.
맞은편에 이제 번데기 연구하시는 교수님께서 <laughs> 이제 직접 오셔가지고
<laughs> 아니, 이게 제가 웃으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이게 너무 친숙한 단어들이 중간중간 있으니까.
네, 곤충학과라.
네네네.
네, 그래서 이제 자기가 내용은 잘 모르지만 그래도 이제 대충은 파악은 하고 있으니까 졸업을 시킬 테니까 한번 열심히 해보자라고 해서 좀 연구비도 많이 배려해 주셨고 그리고 그 랩 학생들도 사실 본인들이 활용할 인건비랑 연구비를 저한테 할애를 많이 해줬거든요. 왜냐면 그 펀딩을 이제 저한테 좀 양도를 해준 거니까. 그래서 이제 그렇게 전 학과의 도움을 받아서 졸업을 한 케이스라 저희 학과와 교수님, 그다음에 동기들과 지금도 연락도 많이 하고요.
좀 감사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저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학위가 되게 길었고 중간에 굉장히 큰 슬럼프 구간이 있어서 나는 쓸모가 없고 사람들은 다 나를 무시하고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약간 대인기피라 그럴까요? 그래서 이제 그런 생각을 하면서 스스로 되게 작아져 갔던 시간이 있었는데 탈출할 수 있었던 이유가 사실은 동료들 덕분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의심이 의심을 낳게 된다고 제가 잘 못하고 집에 계속 있으면서 사람들이 저를 으레 미워할 거라고만 생각을 했었는데 저의 사수하고 이제 친하게 지내던 동료들하고 랩에 있는 누나들하고 이렇게 만났는데 오히려 저한테 너는 재능이 있는 친구다. 그리고 우리 모두 어려웠던 시기가 있었다라고 얘기를 해주는데 그때 제가 완전히 생각을 바꿀 수 있었던 계기였던 것 같아요. 사람들이 나를 미워한다라고 생각하는 건 내가 만들어낸 어두운 세상에서 내가 그려낸 허상 같은 거다. 대부분은 나에게 별로 관심이 없고 모두 자기 인생이 바쁘니까 아주의 소수의 사람은 나를 이유 없이 미워하기도 하지만 그 반대의 아주의 소수의 사람은 아무 이유 없이 나를 좋아해 주는 사람이 있다.
네네네. 네네네.
그때가 있었기에 오늘날에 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누군가 물어보면 매번 그 순간이 생각나요.
야, 박수 한번. 다음 시간에는요, 절실하고 마음이 찢어질 것 같은 그리고 또 긴박한 사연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볼까 합니다. 4편 역시 기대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마무리 인사드리겠습니다. 경력고민 상담소!